첫째, 전자레인지에 전자파, 발암물질이 생긴다. 전혀 아니에요. 전자레인지 전자파는 휴대전화 전파처럼 비이온화 방사선임. 즉, 에너지가 낮아서 우리 몸의 DNA를 손상시키지 않아요. 조리 후 음식에 남지도 않고 음식이 방사능 오염되는 일도 없음. 둘째, 전자레인지가 음식을 죽인다? 그건 오해예요. 전자레인지의 강력한 열이 영양소를 파괴하지도 않음. 오히려 조리 시간이 짧고 가열 온도도 낮아서 수용성 영양소 보존에 더 좋아요. 채소를 전자레인지로 찌는 방법이 물에 데치는 것보다 수용성 비타민 손실을 줄일 수 있음. 셋째, 전자레인지에 물을 넣고 끓이면 컵이 폭발한다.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물이 과열되면 갑자기 끓어오르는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. 이건 폭발이 아닙니다. 물 끓인 후에 나무 젓가락을 함께 넣어 두었다가 꺼내면 안전해요. 오늘의 결론입니다. 어떠한 조리법이든 영양소 손실은 일어날 수 있어요. 하지만 전자레인지는 걱정하는 만큼 건강을 해치지도 영양소를 파괴하지도 않는다는 사실. 떠도는 속설을 명쾌하게 풀어주는 1분의 진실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